이번 영상 주제는 돈, 돈, 돈입니다. 음, 대개 품행장애적인 측면을 보이는 아이들이 돈 문제로 부모 속을 꽤 많이 썩힙니다. 용돈 좀 더 줘, 더 달라고, 뭐 심지어는 돈 좀 같이 씁시다 이런 아들도 있다고 그래요. 너무 웃기시죠? 돈 좀 같이 씁시다 이러면서 이제 끊임없이 엄마에게 돈을 요구하는 거죠. 아이들이 돈을 너무 절제하지 않고 쓰다 보니까 이런 아이들이 음, 바카라 도박 같은 것도 하게 됩니다. 또 이런 아이들이 남의 물건에 손을 대기도 합니다. 또 쓸 돈이 없으니까 심지어는 뭐 어린 나이에 알바한다고 뛰어다니기도 하고요. 또 돈 때문에 음, 조건부 만남을 했던 여학생도 있었습니다. 음, 경악할 일입니다. 아이들이 돈이 부족해서 성인 남자랑 조건부 만남을 한다는 건 음, 경악을 금치 못할 일이죠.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안에서. 그럼 이 돈, 돈, 도대체 왜 이 돈 문제가 이렇게 불거졌을까요? 청소년 아이들은 왜 항상 돈이 부족할까요? 부모들은 왜 돈 달라는 아이들에게 이렇게 시달릴까요? 단순히 이걸 어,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고 아이들이 유흥비가 필요해서 뭐 담뱃값이 필요하니까 돈 쓸 일이 필요해서 음, 돈 문제를 일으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어쩌면 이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손쉬운 결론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속이 더 편할 겁니다. 음, 애들이 돈을 무절제하게 쓰기 때문에 돈이 더 필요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아주 손쉽죠. 그러면 부모님들이 할 수 있는 행동은 뭐가 있을까요? 무절제하게 쓰는 아이들에게 절제하면서 돈 쓰라고 잔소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싸워야 되죠. 돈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음, 제가 이제 조금 있으면 라이브를 시작해야 되는데 지난달 라이브에서 돈, 돈, 돈 하는 어머님께 결국 돈이 문제였군요. 이렇게 아주 신랄하게 음, 야단쳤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그 방송을 하고 나서 아, 내가 잘한 게 맞나? 너무한 거 아닌가? 너무 인신공격한 것 같아. 이런 조금의 자책도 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돈이 문제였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라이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음, 너무 다행스럽게도 그 어머님이 그룹 코칭에 들어오셨습니다. 이번 회기에.
돈 문제 해결됐냐? 해결됐습니다. 바로 어제 토요일, 어제 우리는 일곱 시에 그룹 상담을 시작했고 어머님은 돈 문제가 일정 부분 해결됐음을 고백하셨습니다. 그럼 왜 이게 해결이 됐을까요? 아이들에게 돈을 줄 때 기분 좋게 주는 부모가 얼마나 있습니까? 기분 좋게. 음, 학원비를 한 달에 백만 원씩 쓰면서 제가 용돈을 삼십만 원씩 달래. 그러면 용돈 삼십만 원이 내 머릿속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가 준 학원비 백만 원까지 같이 합해서 들어옵니다. 내가 널 위해서 백삼십을 쓰는 거야. 이렇게 계산이 되어지죠. 그러니까 학원비 낼 때는 거침없이 돈을 쓰시는데 애한테 삼십만 원 줄 때는 야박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속으로 이런 말이 오고 갑니다. 너한테 쓰는 돈이 얼만데 용돈 좀 좀 줄여서 쓰지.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럼 아이에게 어떤 말을 하게 될까요? 용돈 좀 아껴 써라. 이렇게 하게 되죠. 뭐에다 너 돈 쓰니? 학생이 어떻게 이렇게 매 끼니마다 비싼 음식을 사 먹어? 이런 말을 하죠. 기분 좋게 흔쾌히 돈 주는 부모가 많지 않습니다. 심지어 아주 돈이 많은 집에서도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우리가 모두 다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돈이 아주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가난했던 과거가 내 발목을 잡기 때문에 이 돈이 언제든 내 주머니에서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공포와 불안이 있으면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이에게 돈 쓸 때 좋은 소리하고 돈 쓰는 부모가 흔치 않습니다. 그러면 항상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하죠. 그걸 나는 이렇게 합리화합니다. 경제교육 제대로 시켜야 되니까. 부모가 물려주는 돈으로만 살 수 없으니까 거기 한술 더 뜹니다. 너 스무 살 넘으면 어떤 경제적인 지원도 안 할 거야. 네 힘으로 살아야지. 이런 식으로 돈이 일종의 협박이 되고 무기가 됩니다. 아이들이 돈을 쓸 때 굉장히 즐겁고 굉장히 행복하게 돈을 쓴다고 생각하십니까? 돈을 받을 때 기분 좋게 받지 않는 그 돈은 나를 항상 기분 나쁘게 합니다. 엄마한테 오만 원 용돈 받았는데 결코 그 돈이 즐겁지 않습니다. 왜? 엄마한테 잔소리 한 바가지 듣고 그 돈을 받았기 때문이죠. 자, 기분 좋지 않은 게 내 주머니에 들어와 있습니다. 저는 마음 공부 차원에서 이 원리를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기분 좋지 않은 돈이 내 주머니에 들어와 있어요. 그럼 아이들은 어떻게 써야 되죠? 흥청망청 써야죠. 빨리 이 돈이 나가야 되니까. 난 이 돈 때문에 너무 불쾌했으니까 이 불쾌한 돈이 내 주머니에 남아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 아이들은 이 돈을 절제하면서 아껴 쓰지 못합니다. 대개 돈 때문에 잔소리 더 많이 하시는 어머님들이 그 어머님들의 아이들이 돈을 더 무절제하게 씁니다.
참 재밌지 않나요? 그렇게 잔소리하고 돈 때문에 잔소리 퍼붓고 돈 때문에 갈등하고 어떻게든 이 아이 돈 못 쓰게 하려고 그렇게 했는데 내 아이 돈 쓰는 씀씀이는 엄마인 나보다 열 배 더 큽니다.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죠. 그것도 모자라 이 자식이 집 밖에 나가서 친구들한테 돈을 꾸면서 빚이 이십만 원이에요. 빚이 삼십만 원이에요. 이러고 빚 갚아주세요. 이럴 때 부모는 뒤로 자빠질 노릇입니다. 기분 좋지 않게 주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기분 좋지 않은 돈이 주머니에 없어져야 되니까 흥청망청 씁니다. 그럼 난 왜 이 돈을 기분 좋게 주지 않을까요? 내 어린 시절에 나는 돈에 대해서 엄청난 결핍을 겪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가난했던 내 어린 시절이 내 발목을 잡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아주 묘한 감정이 깔려 있습니다. 억울함이라는 감정이 깔려 있죠. 나는 한 번도 돈을 풍족하게 쓰지 못했고 돈 때문에 수치스러웠고 돈 때문에 모욕스러웠고 돈 때문에 엄마 앞에서 무릎을 꿇어야 됐고 돈 때문에 엄마 아빠가 들구잡이로 싸우는 걸 보고 자란 딸은 돈에 대해 한이 맺혀 있고 돈에 대한 결핍이 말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결핍된 과거를 가지고 있는데 너는 그래도 좋은 엄마 아빠 만나서 좋은 교육받고 용돈 넉넉히 쓰고 좋은 브랜드 옷을 입네. 그런데 네가 나한테 돈이 부족하다고 돈을 더 달래? 이러면 내 안에 어떤 감정이 올라오느냐? 살살 억울함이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불안해지기 시작하죠. 저 자식이 저러다가 내 등에 빨대를 꽂겠구나. 다 내가 만든 이야기입니다. 그런 억울함이 있으니까 아이랑 돈 때문에 싸울 땐 그냥 좋은 소리로 끝나지 않습니다. 결국 끝내는 욕을 들어야 되고 욕두문자가 오고 가는 이런 상황까지 만들어지죠. 해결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라이브 때 저한테 야단 맞았던 어머님이 그룹 상담 들어와서 어제 박사님 돈 문제가 풀렸습니다. 자, 어떻게 해결됐냐? 차라리 찔끔찔끔 주지 말고 완벽하게 좀 자유롭게 풀어놔줘 봐라. 네가 써봐야 이백을 쓰겠냐 삼백을 쓰겠냐 애따 모르겠다 이런 심정으로 완벽한 수용을 해줘 봐라. 애가 어떻게 변하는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어머님이 그걸 해내셨습니다. 참 신기하게도 완벽하게 풀어줬더니 아이는 카드를 가지고 나가서 싹 쓸 돈만 쓰고 카드 조용히 갖다 놓으면서 엄마한테 생전 하지도 않던 소리, 엄마 미안해요. 엄마 고마워요. 이제 더 이상 돈을 가지고 돈 더 줘. 이거 지금 더 줘. 왜 이렇게 조금 줘? 이런 얘기는 하지 않는답니다. 박사님, 저희 집의 돈 문제가 이제 어느 정도 해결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결국 이것도 내 안에 돈에 대한 결핍, 돈이 사라지면 어떡해 라고 하는 돈에 대한 불안, 그 다음에 돈에 대한 엄청난 두려움, 이 두려움이 만들어낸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돈 그러면 악착 같아져야 되고, 돈 그러면 절대 함부로 쓰면 안 되는 거고, 돈 그러면 이건 그냥 쓰면 안 되는 거고, 반드시 네가 나한테 뭔가 해줘야 내가 너한테 돈을 흡족하게 쓰는 거야 라는 잘못된 관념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아이들에게 기분 좋게 돈을 주십시오. 이왕 줄 용돈이라면. 엄마가 오늘은 기분 너무 좋아. 네가 분리수거해줘서. 그리고 만 원 더 줘보십시오. 그 아들이 그 만 원 가지고 나서 흥청망청 안 쓸 겁니다. 어머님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아이들은 그렇게 생각이 없지 않습니다. 심지어 돈이 없다고 그렇게 나대던 아이도 근데 돈이 어디 있어서 버스 타고 왔어? 그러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박사님, 그래도 버스 탈 돈은 이렇게 감춰놨었어요. 재밌으시죠? 부모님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아이들이 그렇게 생각이 없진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감정이 폭주하기 때문이죠. 약이 올라 죽겠고 그 돈 한 푼 주면서 자식을 뭐하러 낳는지도 몰라. 저렇게 돈이 아까우면 이런 생각을 갖는 아이들. 그래, 네가 나한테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돈을 펑펑 써주면서 복수해 줄게. 이런 생각들이 무의식에 자리 잡고 나면 그땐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 돈 문제 때문에 고생하시는 부모님들 제가 팁 하나 드립니다. 돈을 더 많이 주실 수 없다라 그러면 최소한 주는 용돈 기분 좋게 주십시오. 그 돈이 기분 좋게 아이 주머니에 들어가야 아이가 돈을 쓸 때 기분 좋고 아이가 기분이 좋아야 그 돈을 흥청망청 쓰지 않습니다. 이거 한번 해보십시오. 아주 손쉬운 팁입니다. 돈 줄 때 기분 좋게 주기. 자, 솔루션 드렸습니다. 이거 해보시고 정말 효과가 있다. 오, 정말 좀 해결됐네요. 이러시면 댓글에 좀 달아주십시오. 저희 아이가 돈 문제를 더 이상 안 일으킵니다. 돈 사고 안 칩니다. 그러면 많은 어머님들이 좀 희망을 갖지 않으실까요? 아주 손쉬운 솔루션, 돈 줄 때 기분 좋게 주십시오. 그리고 나도 돈 쓸 때 기분 좋게 쓰십시오. 그래야 돈이 더 이상 내, 내 인생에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이게 마음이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이런 돈에 대한 관념이 우리 무의식에 들어와서 우리 인생을 망치는 이유입니다. 그러니 내 안의 돈 문제 해결하십시오. 그게 답입니다.